둘, 넷, 다섯. 두 놈 어디 갔냐? 두 놈. 어? 아이고, 양양이 거기 있었어? 어야, 또 한 놈 또 어디 갔어? 한 놈 또 어디 갔어? 어야, 아이고. 네 형제 애기 어디 갔냐? 아침에 있었는데 그놈을 잡아야 되는데. 여기서 뭐하나? <laughs> 알았어, 며칠만 기다려줘. 응? 어야, 며칠만 더 기다렸다가 꺼내줄게. 알았어. 어이구, 왜 울어? 배고파? 알았어. 맘마하고 약 줄게. 나와. 안 나오래. 얼른 나와. 문 열어놨잖아. 얼른 나와. 나와, 이제. 옳지. 옳지. 너네들 있던 대로 가, 이제. 키워주면 얼마나 좋겠냐만. 너희들을 걷어줄 수가 없다. 다 나와, 이놈들아. 안 나오네. <laughs> 저놈들 그냥. 얘네들 들어가야 돼. 얼른 나와.